안녕하세요 여러분, 강성훈입니다. 오늘 그 제주도에 저희 시청자분 중에 한 분이 이런 태풍에도 불구하고 회국수 먹으라고 월정리를 보내서 왔습니다. 이름하여 촌촌해녀촌. 자, 가봅시다. 안녕하세요. 오, 여기가 이렇게 이게 오픈 주방이라고 해야겠죠. 안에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 오픈 주방이 보이고요. 회 국수 말고도 위에 메뉴를 보니까 뭐 전복, 생선회, 한치, 홍삼. 홍삼? 여기서 홍삼을 판다고? 어, 낙지, 멍게, 소라, 문어, 문어 만 오천 원, 회국수, 성게국수, 한치국수, 뿔소라국수, 모듬, 어, 물회, 한치 물회, 자리 물회, 한치덮밥, 회덮밥, 매운탕, 전복죽, 고등어조림, 고등어구이, 갈치구이, 갈치조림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 그냥 미역국이 아닌데? 맛있는데? 이게 뭐예요? 된장 미역국이요. 맛있는데? 향이 되게 좋다. 이 미역 먹고 난 다음에 국물 마시고 난 다음에 뒤에 이렇게 코끝으로 향이 나오는데 그게 너무 고소하고 맛있네요. 어, 어, 이게,
같이 완전히 싹 비비세요.
어, 예, 감사합니다. 우와! 뭐야, 이게? 와. 아니, 나, 야, 내가 생각하던 회국수랑 너무 다른데? 와. 와, 너무 맛있겠다. 한번 먹어볼게요. 자, 여러분, 한 잔. 이거 중면이에요? 네. 오. 어, 이런 거 처음 봤어요. 너무 맛있겠네요. 자, 여러분, 요런 느낌의 회국수입니다. 자, 자, 한번 맛을 볼게요. 아. 와. 야, 이건 거의 살인적이다. 와. 야, 난 여태까지 제주도엔 고기국수가 제일 맛있는 줄 알았는데 회국수가 이겼어. 대박인데, 이거?
아, 아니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죽면은 뜨겁게만 먹어야 된다라는 고정관념을 완전히 깨놨어. 와, 혁명인데 이거는? 초장이 양념장도 정확하게 얘기하면 초장 맛은 보단 고추장 맛에 가까운 초장 맛이에요. 훨씬 진해요. 팔도 비빔면하고 비슷한 색깔인데 그거는 뭔가 엠에스지가 첨가된 조미료 맛이 강하다면 여기는 장맛, 순수한 장맛이 강합니다. 와. 그리고 이거는 면치기 하는 게 아까워. 왜냐면 면치기라는 건 면을 하면서 내 목구멍으로 한 번에 집어넣었을 때 이렇게 뭔가 입을 지나가는 식감이 맛있거든요. 면이 씹는 맛이 되게 좋다. 죽면이라서. 회도요, 여러분. 회만 보면 회도 무슨 회인지는 모르겠는데 회가 되게 향긋해요. 뭐는 무슨 회지 이게? 한번 물어봐야겠다. 와, 사장님 이거 회 무슨 회예요? 이거 이거 방어요? 감사합니다. 방어야, 방어. 방어였어. 이 비싼 방어를 이따가 궁금증은 나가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생선회도 되게 많아. 아, 다른 반찬도 한번 먹어볼게. 난 이거 초무침인 줄 알고 안 먹으려고 했어. 와, 이거는 미역 나물이라고 하는 게 가장 비슷한 것 같아요. 요거는 미역이 약간 짭조름하게 데친 거예요. 어, 이거 맛있다. 양파하고 당근 넣어갖고 약간 짭조름하게 데쳤는데 이거 되게 맛있다. 난 좀 새콤한 미역 무침 별로거든? 음. 어, 되게 향긋하니 맛있네요. 이거 좋다.
미역국은 맛이 있다 없다를 구분을 못 하겠는 게 약간 색깔을 보면은 미역인데 미역국인데 미역 된장국이에요. 내가 늘 먹던 미역국하고는 좀 맛이 달라. 된장향이 싹 나는데 그게 익숙한 맛이 아니어서 호불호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이, 이 비빔국수 자체가 너무 임팩트가 세다. 이게 또 특이한 점은 뭐냐면 중면을 다 먹고 난 다음에 보시면 알겠지만 회가 이렇게 쫙 남겨지거든요. 그럼 마치 처음부터 회 무침을 먹는 듯한 착각을 일으킵니다. 와. 음. 아. 아. 만 원이요? 네. 그 저 안에 있는 생선 광어예요, 방어예요?
광어예요. 광어.
섞여 있어요? 아, 섞여 있어요.
광어 방어 섞었어요.
하얀색은 광어, 방어 같이 섞여 있는 거예요.
네.
어. 제주도에서 와본 국수 중에 고기국수보다 이게 맛있네요. 회국수의 회가 바뀌는 거예요? 오전 오후가 다를 때도 있고,
날씨에 맞게.
음, 아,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그날 그날 다른 회가 들어간대요. 네, 너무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어. 사실요, 비빔국수 저는 일도 기대 안 했어요. 근데 저 제주도 왔던 집 중에 베스트 쓰리 안에 듭니다, 여러분. 여기 꼭 와서 드세요. 너무 맛있어요. 제가 먹은 생선 중에 방어하고 광어가 섞여 있는데요. 회는요, 여러분, 제일 중요한 게 그거거든요. 너무 얇게 썰어도 안 되고 너무 도톰하게 썰어도 안 돼. 살의 결에 따라서 잘 썰어야 돼. 돼지고기, 소고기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굽는 사람이 중요한데 중면의 비빔국수 정말 신선했어요. 소면 먹고 나면은 먹고 나면 뭔가 아쉬워. 아, 이거 뭐 밥이 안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밥을 한 그릇 더 먹어, 이런 생각이 많이 드는데 중면을 먹고 나니까 든든해요. 밥이 생각이 안 나. 와, 딱 좋습니다. 근데 중면 느낌이 어떠냐면 깔끔해. 뭔가 삶아진 그 몰캉몰캉한 느낌의 힘없는 중면 스타일, 끊어지는 중면 스타일이 아니라 중면이 약간 탄력이 있습니다. 입에서 촉촉 면치기에도 끊어지지 않는 중면 상태고요. 양념은 비빔면하고 상당히 비슷한데 엠에스지 냄새와 맛이 없어요. 그냥 순수 양념장으로 만든 느낌인데 질퍽해요. 아주 질퍽하게 양념이 잘 묻어날 수 있게 양념이 되어 있고요. 나머지 상추 조금하고 회가 올라가 있습니다. 미역국 맛도 좀 특이하고요. 평점 드리겠습니다. 오 점 만점에 사 점 오 점 드리겠습니다. 그냥 좀 만 원은 좀 비싼 것 같아요. 네. 만 원은 좀 비싸지 않나. 맞잖아, 솔직히. 회 국수인데 칠, 팔천 원이면 되지. 안,